제발 다시 돌아와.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매주 수요일 오후 여러분을 책임지고 있는 안녕하세요, 힐링사운드그룹 하트비입니다.
하트비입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아, 맞아요. 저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침 일찍 산책 한번 했어요.
아, 노래 진짜. 아, 맞아요.
정말 산책만 한 거 맞아요? 따로 운동한 거 아니고?
맞아요. 그 새벽에 운동복 챙겨가지고 나가시던데요.
아, 아침이니까 간단히 스트레칭만 하고 왔습니다.
네. 아, 간단하게 막 팔굽혀펴기 막 100개 막
아니에요.
간단히가 아닐 수도 있어요.
스쿼트 100개 막. 네.
파워 풀 운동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네, 본인만 간단한.
아니에요. 정말 간단히 몸만 푸는 정도로 하고 왔어요. 이렇게 해주면 아침이 상쾌하고 또 하루가 기운차거든요.
그렇군요. 그런가요?
맞아요. 그 도진 씨처럼 이렇게 틈틈이 운동을 해두시면 체력도 보충이 되고 또 요즘같이 졸음이 쏟아지는 봄철 춘곤증도 이겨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따뜻한 날씨가 되면 찾아오는 춘곤증으로 인해 자주 피곤해지고 오후만 되면 졸음과의 싸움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혹시 여러분에게도 춘곤증이 찾아왔다면 도진 씨처럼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리고 아침 식사를 꼭 챙겨 드시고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이 도움이 되죠. 네, 정말 중요해요. 그런 것들도.
그죠?
네.
정말 올바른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또 춘곤증 이겨내는 방법 있어요.
네?
어떤 거요?
또 있어요?
그쵸. 가장 중요한 것을 빼두셨어요. 바로 사랑주파수 말입니다.
당연한 거죠.
그쵸.
그거는. 사랑 주파수는.
일주일 중 하루만 방송되지만 가장 피곤하다면 피곤한 수요일에 청취자 여러분들의 춘곤증을 확 날려드릴 수 있을 테니까요.
네. 그렇지. 네, 맞습니다.
네.
저희 하트비가 더욱 재미있고 즐거운 방송을 위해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춘곤증, 사랑 주파수와 함께 이겨내시길 바랄게요.
네, 자, 이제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오프닝이 길어졌는데요. 이번 사연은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비를 사랑해주시는 곤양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목은 새학기의 시작이긴 하나.
하나,
하나,
끝이 참 점점점 되게
새학기의 시작이긴 하나.
네,
네, 의미심장해요.
<laughs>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곤양이라 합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새학기를 맞이하자마자 마무리 짓고 싶은 심정이에요. 개학 며칠 전 두근거리는 마음을 붙잡고 반배정을 확인했습니다. 예상은 빗나가지 않고 저만 친구들과 다 떨어졌습니다. 저 혼자 외롭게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는 새로 사귀면 되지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개학날 등교했죠. 반 친구들을 보고 아, 애들은 좋구나 생각하고 있었을 때 담임 선생님이 등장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 교실로 들어오시자마자 저희 반은 그대로 얼음이 되어버렸죠. 담임 선생님께서 여자 선생님에도 불구하고 포스가 남다르시기도 하고 저희 학교에서 제일 무서운 선생님이라고 소문이 날 정도로 무서우신 분이세요. 무서운 담임 선생님이랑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선생님과 반 친구들이 친해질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아, 그리고 하트비 오빠들께서는 학창시절 제일 기억에 남는 담임 선생님은 어떠하셨나요? 궁금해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신 사연처럼 참 새학기에는 이렇게 항상 많은 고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죠.
약간 왜 설레기도 하고 막 이렇게 두렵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근데 하루하루 지나면 익숙해져서 아마 금방 적응하실 겁니다.
네. 네. 맞아요. 금세 적응하실 거예요.
새 학기가 시작되고 벌써 3주가 지났으니까 지금쯤은 적응하시지 않았을까요?
네.
그죠.
제가 봤을 때는 폭풍 완벽하게 정말 적응하셨을 거예요. 우리 멤버들은 학창시절 어땠어요? 네, 한 줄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나는 학창시절 뭐뭐뭐였다.
저는요, 학창시절 애정결핍이었다.
애정결핍?
네, 그래서 선생님들의 사랑을 받으려고 또 애교도 많이 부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애교요? 보여주세요.
아.
뭐 하는 거냐고요?
<laughs> 네, 다음 분 하시죠.
<laughs> 뭐 하는 거냐고요?
네, 저는 학창시절 곰돌이였다.
네. 곰돌이
아, 보여주세요.
네.
보여주세요. <laughs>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네.
됐어요.
아이, 에이.
됐어요. 됐어요. 또래보다 제가 이렇게 덩치가 커서 친구들이 곰이라고 불렀었거든요.
곰, 네.
저의 학창시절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나는 학창시절 락커였다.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와우! 뭐 이런, 네.
<laughs> 오호, 샤우팅, 좋아요.
샤우팅. 네. 제가 학창시절에 밴드 활동을 했었거든요.
아, 밴드 보컬이요?
네, 그래서 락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맞네요. 네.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또 이렇게 개인 프라이버시는 소중하니까 지켜드리기 위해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학창시절 담임 선생님은 어떠하셨나요? 그 사연 속 곤양이님의 담임 선생님처럼 아주 무서운 분이셨는지 아니면 다정다감하게 이렇게 좀 부모님 같은 분이셨는지. 네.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김하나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아, 왜죠?
어머니처럼 되게 잘 보살펴 주시고 또 올바른 길로 잘 인도해 주셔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감사한 분이시네요.
그죠.
네.
네.
저는 뭐 담임 선생님은 아니셨지만 초등학교 6학년 때 옆반 담임 선생님이 제일 기억에 나요.
네. 아, 옆반 담임 선생님이요?
네.
보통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교류가 없을 텐데.
제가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아, 첫사랑이었구나.
네.
아, 그래서 애교도 부리고.
잘해주시기도 하셨고 보고 싶습니다.
<laughs> 애교 부리고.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제일 기억이 나요.
네.
제가 항상 아빠라고 불렀거든요. 되게 엄하시기도 한데 때로는 아빠처럼 정말 잘 챙겨주시기도 하셔서 갑자기 보고 싶네요.
아빠. 네.
선생님 잘 지내시죠?
<laughs> 네. 아, 저는 대부분 좀 인자하시고 이렇게 자상하신 분들이어서 참 이렇게 혼날 일이 없었는데 한 번 화를 내시면은 되게 무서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죠.
네. 그래서 참 한 분 한 분 이렇게 기억에 남는데 저도 한번 꼭 뵙고 싶습니다. 아, 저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스승의 은혜 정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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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희 학창시절 이야기하니까 또 교복이 너무 입고 싶어지네요.
네. 아, 교복. 교복 진짜 입고 싶어요.
아, 맞아요. 교복. 아.
그때는 교복이 진짜 입기 싫었는데 말이죠. 근데 다들 교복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저는 교복을 정말 깨끗하게 입어서 졸업하자마자 후배한테 물려줬어요.
네, 저도 후배한테 물려줬거든요.
오. 아, 네.
교복값이 요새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도 주고 왔죠.
와, 좋은 선배님들이셨네요.
아, 당연한 소리를 하세요.
아, 당연하죠. 저는 정말 좋은 선배고 또 이렇게 좋은 후배고.
네, 전국의 모든 학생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의 학창 시절은 정말 진짜로 다시 정말 안 돌아와요.
저기요, 제 말 끊지 마요, 진짜. 네.
그러니까 마음껏 즐기시길 바랄게요.
네, 아, 참 여러분 저희가 틈틈이 공식 카페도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네.
사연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네, 올려주세요.
아, 정말 많이 올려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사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트비가 기획하고
하트비가 출연하고
하트비와 팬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살아있는 라디오 방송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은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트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사운드그룹 하트비였습니다.
하트비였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